2025년 11월 67년 양띠분들은 주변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쁜 소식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달입니다. 마음이 답답하여 앞이 보이지 않았거나 한동안 노력해도 쉽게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이번 달 들어 훨씬 부드럽게 풀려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바람 앞에서 괜히 불안하거나 혹은 내 잘못인 것 같아 자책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 또한 잠시 머물렀다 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작은 습관을 바꿔 행운을 더 가까이 끌어당기는 방법, 그리고 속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는 지혜를 모두 알려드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따뜻하고 깊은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속 이야기도 꼭 남겨주세요. 네, 이제부터 67년생 양띠의 11월 어떠한 큰 흐름이 작용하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67년생 양띠에게 이번 11월은 마치 깊은 산속에 내리는 맑은 이슬처럼 마음이 차분해지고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깃드는 달입니다. 11월의 기운은 물처럼 맑고 고요하며 세상의 분주함이 잠시 멈추는 느낌을 가져옵니다. 올해의 에너지가 바깥으로 넓게 퍼지는 흐름이었다면 이번 달은 안으로 따스하게 스며드는 힘이 더욱 강해집니다. 양띠는 본래 너그럽고 인내심이 많은 성정을 지녔으니 그 따뜻함이 이번 달에는 더 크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달 흐름이 67년 양띠와 만날 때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 앉아 차 한 잔을 나누는 것처럼 푸근하고 안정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길목에서 지난 시간을 차분히 돌이켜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다시 세우기에 참 좋은 운이 펼쳐집니다. 물의 고요함이 화려한 불꽃을 진정시키듯 마음의 들뜸이나 걱정도 이달에는 자연스럽게 가라앉으니 평소보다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이번 11월 양띠에게 특별히 좋은 점은 오랜만에 자신을 돌보고 재정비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부드러운 물살이 바위를 닳게 하듯 조용하지만 꾸준히 자신을 가꾸고 주변을 정돈하는 힘이 살아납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기에도 아주 좋고 소중한 인연 속에 더욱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 조용히 배려했던 만큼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고마움을 함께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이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필요한 것과 내려놓을 것을 구분하는 일입니다. 불교에서는 집착을 내려놓는 마음을 강조합니다. 이번 달에는 욕심이나 눌린 감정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실천해 보세요. 혼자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평소 미뤘던 취미에 도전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으면 새로운 시작에 더 큰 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올 11월에는 평소보다 금전운과 인간관계에서 기쁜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음을 열고 가까운 이와의 대화에 집중하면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으니 작은 만남과 소통을 소중히 하시길 바랍니다. 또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었다면 이번 달 힘을 내서 한 걸음 내딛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의 응원과 도움을 쉽게 받을 수 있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새로운 인연이나 뜻밖의 기회입니다. 예기치 않은 곳에서 귀한 정보를 얻게 되거나 오랜 친구에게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일상의 소소한 변화에도 귀 기울여 보시길 권합니다. 조그만 변화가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꼭 기억해야 할 점은 너무 서두르지 않고 모든 일을 조금 느긋하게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조급함은 마음을 힘들게 하지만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어려운 일도 쉽게 풀리고 좋은 인연이 더욱 깊어집니다. 모든 것은 시간에 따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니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을 살피며 한 해를 잘 마무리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한 물결이 퍼져나가듯 마음의 평화와 기회가 부드럽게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한 해의 끝자락이 가까워지는 이 시기에는 들판에 이슬이 맺히듯 작지만 소중한 기회와 복이 천천히 스며듭니다. 양띠는 원래 부드럽고 사려 깊은 성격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따스함 위에 자연의 물처럼 순응하며 더 깊고 넓게 퍼지는 힘이 더해집니다. 올해의 기운과 이달의 흐름이 만나면 마치 잔잔한 연못에 햇살이 비치듯 숨은 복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특히 11월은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뜻밖의 선물이 찾아오기 좋은 달입니다. 평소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양띠의 태도가 이 달에는 큰 덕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친근하게 다가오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 가운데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권유로 새롭게 시작한 일이 생각지 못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양띠에게 가장 돋보이는 점은 성실하고 배려심 많은 태도가 평소보다 더 큰 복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꾸준하게 묵묵히 일해온 경험이 금전적인 행운이나 새로운 기회의 문으로 이어집니다. 이 달에는 마음을 열고 주변과 따뜻하게 소통할수록 복이 따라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더 자주 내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일입니다. 감사나 칭찬, 작은 인사 한마디가 이번 달에는 나에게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새로운 모임이나 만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좋습니다. 평소에 만났던 사람과는 다른 색다른 인연이 생길 때 그 인연이 뜻밖의 기회를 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달에 양띠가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랜 기간 쌓아온 인연 덕분에 뜻밖의 도움이나 선물을 받는 일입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일이 술술 풀리고 고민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 평소보다 지출보다 수입이 늘어나거나 작은 투자에서 좋은 소득이 따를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지인이 권하는 새로운 제안이나 작은 변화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작아 보이더라도 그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익숙함보다는 조금 낯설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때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너무 조용하게 혼자서만 고민하는 습관입니다. 고민이 생길 때에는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털어놓고 조언을 구하면 예상 밖의 좋은 답이 찾아옵니다. 이 또한 복이 들어오는 문이 되니 소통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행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마치 고요한 연못에 바람이 스며들듯 아주 부드럽고 온화한 기운이 양띠에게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바깥의 흐름은 잠시 잦아드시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안에 감춰진 힘이 차오르는 달입니다. 올해의 흐름이 나무가 단단히 뿌리내리는 모습이라면 이번 달은 물결이 스며들어 땅을 적시는 느낌과 꼭 닮아 있습니다. 이런 기운은 양띠분들에게 더욱 따뜻한 쉼과 다시 뻗어나갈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세상의 소란에서 한 걸음 물러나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을 정비하는 데 아주 좋은 흐름이 깃듭니다. 양띠는 본래 온유하고 배려심 많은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11월에 물과 불이 만나 어우러지는 흐름은 부드러움 속에서 의지가 또렷해지는 특별한 시간을 선물합니다. 오랜 시간 지켜온 신념과 쌓아온 경험이 조용히 빛을 발하는 달이라 재물에 있어서도 눈에 띄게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전반적으로 여유가 느껴지고 이미 쌓아둔 것들이 천천히 결실을 맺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큰 변동보다는 꾸준히 유지해온 것에서 안정감과 만족을 얻는 시기입니다. 이번 11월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에서 믿음직하다는 평가를 자연스럽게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 가까운 동료 사이에서 솔직한 마음이 인정받고 따뜻한 조언이 힘이 됩니다. 덕분에 새로운 금전적인 기회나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게 되고 뜻하지 않은 작은 행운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자신이 쌓아온 신뢰와 정성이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일은 그동안 미뤄둔 정리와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안 물건을 정리하거나 예전부터 마음에 담아두었던 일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새로운 재물의 길이 열릴 준비가 됩니다. 또한 소소한 감사의 표시나 작은 베품도 행운의 씨앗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남을 위해 행동할수록 자신에게 더 큰 복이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때는 대개 가까운 사람을 통해 소식이 전해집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기쁜 소식을 전해오거나 가족의 작은 성공이 내게도 이익이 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런 흐름은 내 마음과 주변의 평화로움이 하나로 어우러져 삶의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줍니다. 이처럼 서로를 응원하고 나누는 분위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도 따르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이나 새로운 만남이 다가올 때입니다. 누군가 뜻밖의 도움을 청하거나 나를 믿고 일을 맡기는 경우 크게 고민하지 말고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기회는 작은 변화처럼 보여도 훗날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거나 남과 비교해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마음입니다. 혹시 계획이 늦어지거나 일이 한 번에 풀리지 않아도 긴 호흡으로 나아간다면 오히려 더 큰 복이 주어집니다. 불교에서 늘 강조하는 무심과 여유의 미덕이 이번 달 양띠에게 더욱 큰 빛을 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은 차분한 기운이 스며드는 늦가을로 자연도 한 해의 열매를 맺고 겨울을 준비하는 쉼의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물결처럼 부드러운 기운이 강하게 흐르니 양띠분들의 마음도 한결 따스해지면서 평소보다 인간관계가 편안해지고 주변과의 조화가 훨씬 좋아집니다. 특히 67년생 양띠는 올해 흐르는 부드러운 바람의 기운과 11월 맑은 물의 기운이 서로 다정하게 어우러지면서 그동안 쌓인 노력을 더욱 값지게 만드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온화하면서도 반듯한 기운이 깔려 있어 양띠는 본래 지닌 아낌없고 포근한 마음이 더더욱 빛납니다. 11월의 물결 같은 에너지는 자신의 마음을 더욱 맑게 해주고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주에서는 올해가 부드럽고 따스하게, 또 11월은 잔잔히 물을 채우듯 에너지가 넉넉하게 퍼집니다. 양띠는 원래 마음이 여유롭고 남을 돕는 기운이 많은데 이 달에는 그런 본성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므로 주변에서 양띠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일상 속 작은 도움 한마디, 따뜻한 미소 하나에서도 당신의 복이 커져갑니다. 특히 금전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너무 빠르거나 강한 변화는 없지만 부지런히 하던 일에 열매가 맺히는 모습입니다. 마치 논의 물을 끌어채운 다음 시간이 지나면서 땅이 촉촉하게 젖어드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던 준비가 점점 결실을 보게 됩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11월은 덜 급하지만 대신 안정적으로 차곡차곡 쌓아올리는 복이 강해집니다. 사람들과의 약속, 작은 계약, 매일의 결정에서도 믿음이 더해져 금전운이 조금씩 튼튼하게 다져집니다. 이 시기에 가장 빛나는 부분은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과의 신뢰입니다. 오랜 친구, 자식, 가족이나 가까운 동료와의 대화에서 좋은 기회가 생기고 예상치 못한 응원이나 조언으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작은 용돈이나 선물, 혹은 소개의 기회가 들어오니 사람과의 인연 속에서 금전적인 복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11월은 내 마음을 터놓고 진솔하게 대화할수록 더욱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금전운을 높이고 싶다면 첫째로 8이라는 숫자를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 숫자는 둥글고 넉넉한 그릇을 닮아 마음의 여유와 작은 재물을 조금씩 불려주는 힘이 있습니다. 둘째로 3의 숫자도 유용합니다. 이 숫자는 싱그럽고 푸른 새싹을 닮아 새로운 기회와 시작을 돕는 복을 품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숫자를 발견하면 한 번쯤 눈길을 보내주시고 고마운 마음을 담아보세요. 양띠분들의 삶에 밝은 기운이 좀 더 깊이 스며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평소보다 마음이 무겁거나 조용해질 때는 작은 꽃 하나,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며 자신을 다독여 보세요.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이 곧 복을 부르고 이 달에는 마음을 비울수록 새로운 복이 채워집니다. 쌓아둔 노력은 이미 거름이 되었으니 이제는 한 번 더 서로 기대며 사람 사이의 온기와 신뢰로 풍요로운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7년생 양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연못의 밝은 달이 비치듯 조용하면서도 은은하게 복이 스며드는 달입니다. 올해 기운과 이달의 기운이 손잡고 서로의 좋은 점을 살려주는 시기라 67년생 양띠분들에게는 마음의 평온함과 기쁨이 오래 머무를 수 있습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지녔기에 이달에는 이 부드러움에 물처럼 흘러넘치는 여유가 더해집니다. 이 시기는 작지만 꾸준한 복이 쌓이기 좋은 달입니다. 집안에 들어오는 바람이 신선해지고 마음의 문을 열면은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 자비로이 말씀하시듯 욕심을 내려놓고 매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면 내게 맞는 복이 스스로 다가옵니다. 이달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일도 많고 기존에 알고 있던 사람과의 관계에서 뜻밖의 행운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쌓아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주변을 기쁘게 하고 그 기쁨이 다시 내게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달 양띠분들에게 딱 맞는 풍수용품 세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맑은 물이 담긴 작은 어항이나 투명한 유리잔을 집이나 일터의 동쪽에 두시길 바랍니다. 흐르는 물은 복을 깨우고 맑은 기운을 불러서 재물운을 활짝 열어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로, 아침 햇살을 받은 노란색 꽃을 거실에 한 송이 두세요. 꽃은 새로운 시작과 복의 상징입니다. 특히 노란빛은 이달 양띠와 잘 어울려 집안 곳곳에 밝은 기운을 퍼뜨리고 재물의 기운을 자연스럽게 불러들입니다. 셋째, 나무로 만든 작은 풍경을 창가에 걸어보시길 권합니다. 조용히 울리는 풍경 소리는 집안의 나쁜 기운을 씻어내고 좋은 소식을 불러옵니다. 특히 이달에는 차분한 마음과 함께 조용한 변화가 생길 수 있기에 풍경 소리가 마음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1월의 가장 좋은 점은 평소의 작은 노력이 큰 결실로 이어지기 쉬운 달이라는 점입니다.
이달의 기운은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은 부드러움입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하던 일을 마무리하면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이때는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주변을 배려하는 마음을 내는 것이 더 많은 복을 불러오는 비결입니다. 베푼 만큼 다시 돌아온다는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작은 친절도 나를 위한 좋은 인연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11월에는 무리하게 새로운 것을 벌이기보다는 이미 해오던 일에 온 정성을 쏟아보세요. 불필요한 걱정은 내려놓고 긍정적인 생각과 밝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재물이 새롭게 들어오는 길이 자연스럽게 열릴 것입니다. 이달에는 평소보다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주변과의 화합이 잘 이루어집니다. 이로 인해 금전적으로도 뜻밖의 작은 행운이 연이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와 선한 마음이 큰 복이 되어 당신 곁에 머무를 것입니다.